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한 이 예배를 오직 오직 주님만이 홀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또 부어주시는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고 이 시간 함께 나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두려움이 찾아올 때입니다. 두려움이 찾아올 때. 그런데 이 제목과 오늘 본문의 내용을 좀 보시면은 조금 아이러니한 제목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야곱이 온 가족을 이끌고 내려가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왜 내려가고 있습니까? 그것은 23년 만에 죽은 줄 알았던 아들 요셉, 가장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이제 살아있다는 소식을 알게 된 것이죠. 그 아들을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좋을까요? 나쁠까요? 좋죠. 더군다나 그 아들이요, 애굽의 총리가 되었대요. 그 총리가 된 아들을 만나러 갑니다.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좋겠죠. 또한 현재 지금 야곱이 살고 있는 그 가나안 땅은 기근으로 인해서 먹을 것이 없습니다. 굶어 죽게 생겼어요. 그런데 기근으로 죽게 된 온 가족이 지금 살게 되는 길이 지금 애굽으로 가는 길입니다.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좋겠죠. 기근이 있는 가나안 땅보다 풍요로운 애굽으로 이민 가는 이 길이 이 야곱과 그의 가족들에게는 너무나도 행복한 길이어야 되겠죠. 좋은 길이어야 되겠죠. 오늘 그 45장 그 앞장에 45장 27절 28절에도 보시면은 오늘 야곱이 요셉이 살아있다는 소식을 듣고 어리둥절하다 했을 때에 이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을 이 형제들이, 아들들이 하고 그 증거로 요셉이 바로의 명을 따라서 보낸 수레를 야곱에게 보이고 나서야 이 야곱이 끙끙 앓다가 기운이 소생했어요. 없던 힘까지 드러나 나타나고 갑자기 눈이 커지고 생기가 돌면서 아, 이것으로 족하도다. 예? 요셉이 살아있으니까 내가 죽기 전에 내가 가서 보겠다. 그러면서 힘을 내고 지금 내려가는 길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행복한 순간에 야곱에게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그가 왜 두려웠는지에 대해서는 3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입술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살 길을 열어주셨는데 불구하고 지금 야곱이 두려움 가운데에 떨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모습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지, 그 교훈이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1절에 보시면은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지금 하나님께서 야곱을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바꿔주셨는데 야곱이라는 이름을 쓰지 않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지금 쓰고 계십니다. 이것은 단순히 한 가족의 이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야곱의 가족들의 이사는 한 민족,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택하신 그 민족의 이주, 민족의 이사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도 야곱이 우리 아들이 살아있나 내가 잠깐 좀 갔다 오겠다, 이런 의미에 잠시 갔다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택하신 이스라엘 민족을 그 땅에서 들어서 뽑아가지고 이 땅으로 옮기시는 작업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 있는 민족이 지금 약속의 땅 가나안을 떠나서 어디론가 떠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 야곱 집안의 애굽 이사는요, 그 할아버지 아브라함 때에도 한번 있었고, 그 다음에 아버지 이삭 때에도 한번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다 왜 옮기려 했냐면은 기근 때문이었어요. 이 12장에서도 아브라함이 기근 때문에 애굽 땅에 내려갔었어요. 그 다음에 26장에서도 이삭이 그 땅에 기근이 왔을 때 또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직접 나타나셔가지고 혼비백산해서 이것저것 다 챙기시고 아브라함을 다시 내보냈죠. 예. 그리고 이삭은요, 내려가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블레셋 땅 그랄에서 딱 막아버리셨어요. 너는 얼씬도 하지 말아라. 가지 마라. 그래서 다시 돌아왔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그 손자, 이제 그 야곱이 지금 이제 똑같은 상황을 지금 반복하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야곱이 같은 상황과 같은 환경 속에서 할아버지 아브라함, 아버지 이삭처럼 똑같이 언약을 저버리려고 하는 것일까? 하지만 다음 장면에 보시면 야곱이 이전 두 앞에 할아버지와 아버지 아브라함과 이삭과는 조금 다른 모습을 그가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야곱이 보시면은 브엘세바에 이르렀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무엇을 했습니까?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브엘세바라는 곳은요, 가나안 땅의 제일 남쪽 끝입니다. 야곱이 살고 있는 곳이 헤브론 땅이고, 거기서 40km 좀 내려오면은 브엘세바가 있는데, 이 브엘세바가 어디냐면 가나안의 맨 남단이에요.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나라로 치면은 한라에서 백두까지. 이스라엘의 전 영토를 가리킬 때 관용 표현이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북에서 남해까지. 지금 브엘세바라는 그곳에 딱 섰어요. 이제 여기서만 조금만 넘어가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약속하신 그 땅을 벗어나는 거예요. 벗어나는 거죠. 근데 그곳에서 야곱이 지금 무엇을 합니까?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야곱이 지금 결코 편안한 여정을 떠난 것이 아닌 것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23년 만에 만나는 그 아들을 보고 싶어하는 그 길이지만, 때로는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그 약속하신 그 땅을 벗어나야 한다는 것이 지금 야곱의 딜레마인 거죠. 아들은 만나야겠는데 만나자니 지금 하나님 약속의 땅을 벗어나는 거죠. 또다시 내가 거짓말쟁이로 돌아가는 것은 아닌가? 또다시 내가 사기꾼 야곱으로 돌아가는 것은 아닌가? 내가 하나님 이 땅에서 살겠다고 약속했는데 결코 야곱에게는 편안한 상황이 아닌 것이죠. 지금 야곱은 이 심정을 누구에게 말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습니다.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는 이 감정, 이 마음 누가 알아주겠습니까? 요셉이 알아줄까요? 23년 만에 아버지와 가족들을 만날 기대로 차 있는 아들에게 아들아, 나 못 가겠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을까요? 다른 아들들은 어떻습니까? 사실 우리 열 아들들이 아버지 야곱에게 아들 그 동생 요셉이 살아있다는 이 말을 할 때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23년 전에 자기들이 했던 거짓말이 탄로나는 순간이거든요. 그렇지 않겠어요? 아버지 야곱에게 그는 말한 순간 23년 전 자기들이 요셉의 그 피 묻은 옷을 들고 와가지고 아버지, 아들이 요셉이 이 짐승한테 잡아먹혀가지고 이거밖에 못 가져왔습니다. 그때 아버지 야곱이 얼마나 찢어지게 울고 고통스러워했습니까? 그걸 기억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요셉이 살아있다 라고 말하면 이거 자기들 말이 거짓말이지 않습니까? 탄로가 나는 것이죠.
아버지께로부터 받을 질책이 두려웠을 거예요. 다행히 야곱이 이 열 아들에 대한 원망보다 요셉을 다시 볼 수 있다는 기대감이 더 컸는지 이 아들을 질책했다 이런 얘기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 아들들에게 야곱이 자신의 심정을 말할 수도 없는 것이죠. 지금 그가 이 브엘세바에서 느끼는 이 감정은 자기 혼자 질 수밖에 없는 감정입니다. 두려움입니다. 여러분, 야곱은요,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이라고 봅니다. 아니, 그는 그의 인생을 보면 그가 가지고 싶은 것은 끝까지 가지는 그런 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가질 때까지. 장자권 이거 가지려고 어떻게 했습니까? 형 에서도 속이고 아버지 이삭도 속였잖아요. 라헬, 사랑하는 라헬을 얻기 위해서 7년을 버틴 지독한 사랑이었습니다. 그리고 삼촌 라반의 집에서 결국 자기가 자기가 가져야 될 재산을 얻기 위해서 결국에는 얻어내고 마는 집념의 사나이였습니다. 그런 인물이었어요. 심지어는 얍복강 나루터에서 천사와 씨름하면서 허벅지 관절을 내주면서까지 하나님께로부터 자기가 들을 대답을 얻어내는 사람이었어요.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 산전, 수전, 공중전 다 겪은 사람이 가장 무서운 사람입니다. 두려울 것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런 야곱이라면 지금 이 순간 애굽의 총리인 요셉에게 뒤도 돌아보지 않고 달려가는 것은 이 모든 것을 경험해본 사람으로서는 자기가 살 길이라는 것을 이미 알기에 주저없이 가야 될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미 계산기 다 두들겨보고 주저없이 뒤도 돌아보지 않고 다 싸매들고, 야, 내 아들이 지금 애굽 땅의 총리인데 뭐 계산할 게 뭐 있냐. 그냥 달려가는 거예요. 그냥 주저할 필요가 없어요. 브엘세바에 멈춰서 지지부지 멈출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야곱 같았으면 당장 그랬을 거라는 거죠. 근데 지금 야곱은 어떻습니까? 주저하고 있습니다. 멈춰 있습니다. 애굽을 눈앞에 두고 그가 브엘세바에 멈춰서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왜요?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완벽한 상황에서 찾아오는 두려움을 한번 경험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너무 잘 안 돼도 두렵잖아요. 그렇죠? 망할까 봐, 다 없어질까 봐, 다 빼앗길까 봐, 다 사라질까 봐, 이것도 두렵지만요, 너무 잘 돼도 두려워요. 이렇게 잘 돼도 될까? 이렇게 잘 돼도 괜찮을까? 예. 막 공부하는데 막 성적이 막 쑥쑥 오르면 막 겁이 안 나요? 이렇게 성적이 나올 게 아닌데? 혹시 그런 두려움 때문에 공부를 안 하시는 거라면 안 돼요. 공부를 하셔야 돼요. 예, 그런 두려움은 계속 느끼셔야 돼요. 근데 공부를, 너무 잘 돼도 너무 안 돼도 두렵지만은 너무 잘 돼도 두려운 법이에요. 여러분, 없이 사는 나만 문제와 두려움이 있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있어도 두려울 수 있어요. 야곱은 지금 이런 두려움 가운데 있는데, 이럴 때 가장 현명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오늘 야곱은 그 현명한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브엘세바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두려움이 찾아올 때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야곱이었다는 것입니다. 잘 안 되어도 두려워도, 다 잘 안 되어서 두려워도 하나님을 찾지만 너무 잘 되어서 두려워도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 것이죠. 야곱이 하나님을 찾는 이 모습은요, 갑자기 나온 것이 아니라 그의 가족들의 이 가족에게서 내려온 거룩한 습관이기도 합니다. 할아버지 아브라함도 그렇고요, 아버지 이삭도 그렇고요. 이 브엘세바는 아브라함과 이삭이 한 번씩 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찾았던 것이에요. 제단에 쌓았던 것입니다. 그곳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던 것입니다. 3대의 믿음과 신앙이 교차되고 흘러내려오는 상징적인 장소가 바로 이 브엘세바였던 것입니다. 오늘 저희와 여러분 가운데에도 바로 이러한 장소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할아버지가 찾았던 그 장소, 믿음의 장소, 나의 아버지가 찾았던 믿음의 장소, 내가 함께 찾는 그 믿음의 장소, 그리고 나의 자녀들이 함께 찾을 그 믿음의 장소가 우리 가족들에게 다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주일날 3대가 함께 드리는 예배, 저는 어떻게 보면 그것이 우리가 찾는 거룩한 믿음의 장소인 줄 믿습니다. 전 세대가 함께 매일 성경을 가지고 매일마다 말씀을 우리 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우리에게 찾아오는 거룩한 습관입니다.
야곱은 약속을 저버리지 않기 위해서 브엘세바에서 하나님과의 그 언약, 그 약속의 땅에서 있어야 할 그의 그 사명, 그것을 버리지 않기 위해서 브엘세바에서 희생제사를 드립니다. 그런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3절과 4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여러분, 야곱을 만나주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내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그것은 바로 너의 아버지, 아니 할아버지 그 야곱, 그 대대로부터 너를, 너의 가족과 너의 집안과 너를 쉬지 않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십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야곱이 왜 두려웠다고 했습니까? 왜 두려웠다고 했습니까? 하나님 때문이에요. 대대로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께서 내게 약속하신 이 땅을 떠나서 애굽으로 내려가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지 않으시면 어떻게 할까? 무슨 의미입니까? 야곱은 이제 더 이상 하나님 없이는 못 사는 사람이 되었어요. 산전, 수전, 공중전에 다 거치고 두려울 것이 없는 야곱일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그 평생에 그를 광야학교에서 갈고 닦으셔서 만든 그의 입술의 고백이 바로 이것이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지 않으시면 나 어디도 못 갑니다. 나 어디도 못 갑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으로 만드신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까? 내가 버틸 수 있는 두려움이라면 내 힘으로 극복하겠죠. 하나님 안 찾을 거예요. 내 힘으로 극복할 것입니다. 그러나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두려움이 찾아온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두려움이 저와 여러분에게 복이 되겠습니까? 결국 두려움이 결코 두려움이 아닐, 결국 두려움이 결코 두려움이 아닐 방법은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게 하는 두려움이라면 그것은 나에게 복이 된 줄 믿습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야곱을 만나주시고 약속해 주십니다. 다시 4절에 보십시오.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내가 너와 함께 뭐라고요? 애굽으로 내려가겠다고. 함께 내려간다고 하십니다. 할렐루야. 함께 내려간다고 하십니다. 여기서 야곱이 두려워했던 것은요, 땅을 떠나는 것이었죠. 땅. 그런데 하나님이 답을 주십니다. 야, 땅 떠나는 거 두려워하지 말아라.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는 것이, 그곳이 바로 언약의 땅이다. 약속의 땅 가나안에 있는 것이 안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함께하는 곳이라면 약속의 땅이고 가장 안전하고 보호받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다 같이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이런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다고 평안한 것은 아닙니다. 건강하다고 해서 평안한 것이 아닙니다. 참된 평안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야곱은 애굽으로 내려갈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과 함께 반드시 내가 너를 다시 인도하여 낼 것이다 라는 약속을 재확인받습니다. 여러분, 애굽으로의 피신은 단순히 기근으로부터 야곱의 가족을 지켜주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속에 담겨있는 원대한 계획이 숨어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라는 거예요. 이루시겠다. 애굽으로 내려보내지만 애굽의 그 문화 속으로 들어가게 하지 않으십니다. 46장 그 후반부에 보면은 야곱이 유다를 보내어서 요셉에게 다시 한번 미리 먼저 만나기 전에 유다를 먼저 보내서 요셉에게 할 말을 입에 넣어줍니다. 그래서 우리 아버지는 목축업을 하시기 때문에, 그죠? 이 짐승들을 함께 먹여 살릴 수 있는 그런 땅이면 필요합니다 라고 해서 그들을 애굽 땅으로 들여보내는 것이 아니라 애굽 땅 그 한쪽에 있는 고센 땅이라고 하는 그 땅에 구별하여서 그들을 그쪽으로 인도하시는 겁니다.
애굽의 그 문란하고 우상이 가득한 그 땅에 넣는 것이 아니라 그 한쪽 편에 그들을 하나님께서 인큐베이터처럼 고이고이 하나님께서 키우셔서 큰 민족으로 만드실 그 땅으로 하나님께서 넣어주시는 거예요. 인도해 주시는 거였어요. 두려움이 찾아올 때 하나님을 찾으면 함께 하신다는 약속뿐만 아니라 우리가 생각지도 못할 더 큰 계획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삭의 시대에는 애굽으로 내려가면 안 되는 때였지만 야곱 일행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물론 야곱이 그 임의대로 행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피할 길을 내어 주시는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그들이 행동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염려가 찾아오고 시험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피할 길을 내어주십니다. 피할 길을 내어주십니다. 너희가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피할 길을 우리에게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5절에 보시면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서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바로가 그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에 자기들의 아버지 야곱과 자기들의 처자들을 태웠습니다. 이 길이 과연 맞는가? 이 길이 과연 옳은 길인가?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있던 야곱은 헤브론에서 브엘세바까지 내려올 때에 걸어왔어요. 바로의 명령으로 아들 요셉이 보내준 그 애굽의 그 휘황찬란한 그 튼튼한 수레에 자기 몸을 맡기지 않았습니다. 고민 고민하면서 내려왔겠죠. 그러나 브엘세바에서 하나님을 만난 뒤로 확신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 확신이 있을 때에 바로가 보낸 그 수레에 자신과 자신의 가족들을 맡긴 것입니다. 두려움은 사라지고 평안 가운데 애굽으로 내려가는 장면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두려움이 찾아올 때에 여러분은 어떻게 하십니까? 내가 맞서 싸워 이길 수 있다? 내가 맞서 싸워 승리할 수 있다? 그 두려움은 때로는 나를 자만하게 하고 교만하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너무 큰 두려움이 찾아와서 내가 도저히 극복할 수 없다고 생각되어질 때 너무나 큰 좌절 속에서 혹시 일어나지 못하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그때가 바로 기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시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때가 하나님을 만날 때고, 그때가 다시 한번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은혜의 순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때로는 피해야 할 순간에 피할 길을 내어주십니다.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우리가 이 현장에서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많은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가족과 직장과 생명을 위협하는 바이러스로부터 피해서 온라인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결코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것이 잘못된 것은 결코 아닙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피할 지혜였습니다. 그 지혜를 우리는 활용해서 지금 그 순간을 피하고 있는 것입니다. 온라인 예배 가운데다 우리 하나님 반드시 함께 하시고 또한 은혜를 지금도 부어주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곳은 영원히 있을 곳은, 영원히 피할 곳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애굽으로 피해, 기근을 지나, 기근을 피해서 기근이 2년이 지났습니다. 앞으로 5년을 더 기다린다고 합니다. 그 기근을 피해서 애굽으로 피하는 것이 지금은 좋지만 그러나 영원히 그 애굽에 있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다시 불러내실 거라는 것이죠. 잠시 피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의 공동체를 더욱 그리는 마음이 생기고 더 은혜를 사모하게 하시고 갈급한 심령으로 주의 전을 찾게 하는 시간이 될 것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두려움이 찾아올 때에 저와 여러분이 분명히 만나야 될 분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가끔 심방을 다니다 보면 서울이나 이런 다른 전 지역에서 이 목포로 시집으로 오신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을 만나면 처음에 목포로 내려올 때, 지금은 좋지만 예전에는 완전히 이제 어떻게 보면 또 시골이라고 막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정말 목포에 내려오면은 정말 아는 사람 한 명도 없고, 아는 사람도 한 명도 없고, 이 서울의 그런 문화시설 즐기다가 여기는 그런 게 부족하니까 당시에는 그러니까 너무 외로운 거죠. 너무 힘든 것이죠. 과연 내가 여기서 어떻게 잘 살 수 있을까? 염려와 걱정되고 두려움이 있었죠. 근데 이분들이 좋은 교회를 만나고 또 하나님을 만나니까 이분들이 안정을 되찾고 그곳에서 나의 사명을 찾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충성하며 살아가게 되는 모습들을, 또 그러한 간증들을 듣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때론 두려움이 있을 때에 바로 그 순간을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으로 여러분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두려움이 찾아올 때 하나님을 찾으면 우리를 만나주시고 지켜주시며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우리가 상상 못할 은혜를 입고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신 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